남자친구는 부모님의 사소한 심부름부터 아버지의 회사일, 아버지가 이루고자 하는 일 등 모든 자신의 일을 미뤄둔 채 그 일만 도와드립니다. 그래서 저녁과 주말에는 자기 밀린 일을 해야 된다고 하며 전화 한 통 하지 않고요. 회사 일로 너무 힘든 날 저녁 먹자고 하면 거의 매일 거절합니다. 제가 서운해하면 그 정도 이해 못할 거면 나는 너 못 만난다 라고 하네요. 이렇게 남자친구와 어떻게 조율을 해야 할까요? 이런 고민 같은 경우에는 조율이 필요가 없습니다. 일단 연애 중단 해야 됩니다. 효자고 뭐 그런 거는 비난할 부분이 아니에요. 여기서의 문제는 무엇을 하지 않으면 나는 너를 못 만나겠다 라는 발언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제 관계에 있어서는 일종의 협박이죠. 내 말을 이렇게 들어주지 않으면 너를 만날 수 없다 라는 말을 했을 때는 일단 그 관계가 지속될 수가 없어요. 두 번째는 상황이 안 좋은 것과 상대에게 상황을 설득시키는 건 완전 다른 이야기입니다. 그분도 최선을 다하고 양쪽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정말 미안하다, 그리고 더 노력하겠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하면은 제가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죠. 상황이라는 게 늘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나쁜 상황이 되면 충분히 허우적거릴 수는 있어요. 그래서 그 상황에서 미안해 한다고 하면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지금은 이제 고치겠다는 생각이 전혀 없죠. 내가 부모님 일 도와드리느라 너랑 시간 못 보내는데 이해 못할 거면은 나 너 못 만나 라고 했을 때 우리 띵구님이 알았어, 내가 참을게 하면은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냐. 나중에 우리 집은 제사가 1년에 30번이야. 이 정도 못 해주면 너 못 만나. 애 5명 낳아야 돼. 이 정도 못 해주면 너 못 만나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처음부터 이 상황에 대한 미안함과 상대에 대한 배려와 조율을 하려는 자세가 없는 사람과 이제 넘어가시면 앞으로 이제 계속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띵구님이 나의 상황을 100% 이해만 받으려고 하는 분과 살 수는 없어요. 조율점은 한 사람이 혼자 찾을 수가 없고 두 사람이 지속적으로 찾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조율하려는 자세를 가지고 있는 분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사실은 서로 이 문제를 조율하면서 열심히 연애를 하면서 서로 간의 합을 맞춰도 결혼하면 힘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근데 처음부터 연애 과정에서부터 조율의 자세가 없는 분하고 어떻게 조율할까를 고민하는 것은 비추입니다. 이제 이 상황을 잘 모르는데 무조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너무 단호하지 않을까 고민을 했지만 이런 경우에는 아닌 것 같아요. 나 혼자 조율하려고 하지 말고 조율하려는 마음을 가진 분과 예쁜 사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만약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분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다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요.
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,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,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, better.